다음 주까지 보고서 작성을 해야 하는데 머릿속의 내용을 어떻게 정리해서 작성할지 막막했던 경험은 없으셨나요? 아무것도 못하고 빈 화면만 멍하니 쳐다보는 상황. 이제 더 이상 그러지 마세요. 젠스파크 AI에서는 단 한 줄의 명령으로 다양한 포맷 자료와 수준 높은 내용의 문서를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 젠스파크 AI 문서 에이전트로 몇 시간이 걸리는 보고서를 단 5분 만에 작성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젠스파크의 강력한 AI 문서 에이전트를 활용해서 실제 업무에 바로 쓸 수 있는 문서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젠스파크 AI 문서에 들어오시면 프롬프트 입력창 아래에 두 가지 옵션이 보이실 텐데요. 리치 텍스트는 완성도 높은 문서 디자인을, 마크다운은 노션이나 슬랙 공유에 최적화된 형태를 제공합니다. 오늘은 리치 텍스트로 진행하겠습니다. 아래쪽에는 입사지원서, 비즈니스 케이스, 보고서 등 다양한 템플릿이 준비되어 있어 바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링크드인 프로필을 활용한 이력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에 내 링크드인 프로필을 기반으로 SCM 컨설턴트 포지션을 위한 전문 이력서를 작성해줘. 국문으로 작성해주고 링크드인에 있는 내용으로 작성해줘 라고 입력하고 제 링크드인 URL을 붙여넣었습니다. 결과 화면은 왼쪽에는 프롬프트, 오른쪽에는 실시간으로 생성되는 문서가 보입니다. 완성된 이력서를 보시면 이름, 전문 요약, 핵심 역량, 경력사항까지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캔버스에서 직접 수정할 수도 있고, 그리고 AI에게 편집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완성된 후에는 HTML, 워드, PDF 형태로 다운로드 하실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실습은 지난번 영상에서 다룬 AI 시트에서 만든 2026년 게이밍 의자 판매 전략 데이터를 활용한 보고서 작성입니다. AI 시트 실습 영상을 보시려면 상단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26년도 게이밍 의자 판매 데이터와 전략을 기반으로 대표이사님과 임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보고서를 만들어줘라고 prompting 해보겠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프리미어 게이밍 의자 판매 성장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데이터 기반 인사이트, 카테고리 분석, 분기별 실행 계획까지 전문적인 보고서가 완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AI 문서의 특별한 기능인 이미지 기반 디자인 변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글에서 제닉스 게이밍 의자 회사 로고 이미지를 가져와서 업로드하고 이미지에 맞게 수정해 달라고 요청해 보겠습니다. 그럼 보고서 전체가 파란색 톤으로 변경되고 각 섹션 제목과 아이콘까지 브랜드 아이덴티티에 맞춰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디자인 감각이 없어도 전문가 수준의 보고서를 만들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피숍 메뉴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커피와 디저트 카테고리가 있는 메뉴판 디자인이라는 간단한 프롬프트만으로도 메뉴와 가격이 정리된 메뉴판이 생성이 됩니다. 캔버스에 메뉴판 결과가 나왔습니다. 각 메뉴들과 가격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게 분위기와 안 맞을 수 있죠. 이럴 땐 따뜻한 브라운 톤의 카페 사진을 업로드해서 이 톤으로 메뉴판을 변경해줘 라고 요청하면 차콜 블랙과 브라운이 조화된 감성적인 메뉴판으로 변신합니다. 만약 변경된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든다면 젠스파크는 모든 작업 과정을 저장하기 때문에 왼쪽 상단의 메뉴에서 클릭 한 번으로 이전 버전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젠스파크 AI 문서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한 텍스트가 아닌 완성된 문서 형태로 결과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문서 템플릿 지원, 캔버스에서 직접 편집과 AI 편집이 가능하며 그리고 다양한 형식으로의 내보내기까지 가능합니다. 가입만 하면 무료 사용이 가능하고 영상 고정 댓글에 초대 링크를 가입하시면 무료 1000 크레딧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실무에 바로 쓸 수 있는 AI 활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